사랑하는 우리는교회 성도님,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본문은 로마서 사 장입니다. 로마서 사 장은 삼 장에서 제시된, 특별히 삼 장 이십팔 절을 보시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요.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얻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 있지 않고 믿음으로 되는 줄 우리가 인정하노라. 이 말씀, 곧 믿음으로 의롭게 되어진다는 이 진리를 강화하는 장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떤 제품을 소개할 때에 제품 자체를 한번 보여주는 것이 말로 열 번 설명하는 것보다 더 효과적일 때가 있습니다. 이것처럼 믿음으로 의롭게 됨을 설명하기 위해 사 장에서 바울은 유대교에서 가장 존중되는 인물인 아브라함을 실제 예로 들어서 그가 행위가 아닌 믿음으로 하나님께 의롭다 하심을 얻었음을, 즉 의롭다고 선언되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을 통해서도 반복되는 가르침은 하나입니다. 오늘 본문 삼 절을 보시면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바 되었느니라 라고 기록하며 행위가 아닌 믿음으로 의롭다 여김받는 사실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오 세기 수도사인 토마스 아켐피스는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고상한 지성이나 하나님의 신비에 대한 깊은 지식이 아니라 믿음과 진지한 삶이다 라고 말입니다. 아브라함은 총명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하나님의 말씀을 믿었을 때 하나님의 신비에 대한 그의 지식이 얼마나 깊을 수 있었겠습니까? 어찌 보면 지금 우리보다 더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없었을 수 있습니다. 우리 시대는 완성된 성경을 통해 그 속에서 하나님에 대한 지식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의 때에는 그렇지 못했지요. 그러니 아브라함은 그 시점에서 자신이 하나님에 대해 알고 있었던 것을 근거하여 하나님을 믿었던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 믿음이 어떠한 결과를 가져왔습니까? 아브라함의 단순한 믿음은 그에게 의롭다 하심을 얻게 되는 결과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아브라함의 때로부터 거의 이천 년이 지난 후 바울은 로마인들에게 의는 복음을 듣는 모든 자들에게 아브라함과 같은 방식으로 주어진다는 것을 로마서를 통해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아브라함의 때로부터 거의 사천 년이 지난 후 바울의 편지를 읽는 우리에게도 의는 아브라함과 같은 방식으로 주어지는 것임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시대가 바뀌어도 시간이 지나도 인간을 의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방법은 동일하십니다. 히브리서 십삼 장 팔 절 말씀을 보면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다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방식은 언제나 동일하시다라는 것이지요. 그러니 우리가 오늘 가져야 할 반응은 무엇입니까? 믿음을 확고히 하는 것이며 의심하지 않는 것입니다. 나 같은 사람이 의롭다 칭함을 받는 게 말이나 되는가? 라는 속삭임에 믿음을 저버리거나 흔들리지 않는 저와 성도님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믿음이 무엇입니까? 모든 기대를 넘어선 것을 하나님께로부터 기대하는 것이 바로 믿음이라고 생각합니다. 나를 보면 모든 것이 불가능해 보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바라보면 모든 것이 가능해지는 것이지요. 그래서 오늘 저와 성도님은 의롭다 칭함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이 하루를 살아가실 때에 믿음의 사람으로 서는 날 되시기 바랍니다. 앞서 언급했던 토마스 아켐피스의 말처럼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고상한 지식이나 하나님의 신비에 대한 깊은 지식이 아니라 믿음과 진지한 삶임을 기억하며 진지한 믿음의 하루를 사는 저와 성도님들이 됩시다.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 화이팅입니다.